자, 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머님 구음하세요. 자, 뽀빠이 합니다. 어깨 딱 펴고 시작. 하나, 천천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조금씩 옆으로 저거 쳐다보세요. 자, 쳐다보고 팔 펴세요. 팔 펴고, 자, 돌리세요. 하나, 짝 펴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짝 펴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내가 저리 봐라 했습니다. 자, 바로 앉으세요. 다리 쭉 펴고 당기세요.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가락 10개 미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방금 제가 하라 한 거는 그냥 손끝만 다이라 하는 소리는 아니고 자꾸 앞으로 밀으라 했어요. 저렇게. 자, 이렇게 밀으라 했습니다. 그래 시원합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고. 안 잘리면 억지로 할 필요 없습니다. 자, 되었습니다. 자, 돌리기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바닥 10번씩 눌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태우리기 10번 하세요. 하세요.
혓바닥 5번 구르기. 아이고, 잘했습니다. 오만상 찡그리기 안면 근육 운동 들어갑니다. 짝지 쳐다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 우리가 마스크를 썼기 때문에 재미있는 장면이 하나도 안 나와요. 어쩔 수가 없어요. 자, 귀 땡기세요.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접치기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눈 고치기 오른쪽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장 꼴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땅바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땅바닥 꼴칠 때 모간지가 따라가면 안 됩니다. 모간지는 그대로 놔놓고 눈만 따라가세요. 눈만 밑으로. 자, 오늘은 시간 관계상 체조는 여기서 끝나겠습니다.